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라도 김제로 시골 여행을 나왔어요. 이젠 뭐 봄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 뭐 가을이 돼가지고 그냥 뭐 벼들이 다 노랗게 다 익었네. 날씨는 좋은데 좀 약간 뭐랄까 미세먼지라 그럴까, 안개가 좀 꼈어요. 이쪽에 농수로예요. 어우, 뭐 엄청 깊어 보이네요. 근데 시골 여행 가려면 이제 저 끝까지 쭉 걸어가야 돼요. 뭐 보이는 것만 해도 한 3km 되겠는데요. 아, 이 벼 보세요. 노랗게 익었네. 아주 노릇노릇. 산이 저 꽤 높아요. 보니까 한 해발 한 그래도 500m는 되지 않을까 생각돼요. 해발 500m 이상 넘어가면 산은 좀 높죠. 시골집도 그냥 많이 있고 저런데 이제 다 구경 다니면서 특이한 집 한번 보는 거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가을 들판 한번 구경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